안녕하세요. DELLKOREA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dell의 진단 tool을 이용하여 하드웨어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ell의 진단 tool은 시스템 바이오스에 내장되어 있는 PSA test와 드라이버 CD 등에 포함되어 있는 32비트 테스트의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PSA 테스트는 시스템의 각 하드웨어 장치들을 고속으로 간단하게만 검사를 진행하기 때문에 자세한 결과를 위해서는 32비트 테스트를 권장해드립니다. 먼저 PSA 테스트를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스템의 전원을 켜고 dell 로고가 나타나면 F12번 키를 누릅니다. Boot 메뉴에서 diagnostics로 진입을 합니다. 푸른 바탕화면의 텍스트 모드에서 자동적으로 검사를 진행하게 되고 문제가 검출이 되면 beep 코드와 함께 에러 코드가 팝업되게 되는데 이 에러 코드와 메시지를 메모하여 dell 기술지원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테스트 소요 시간은 대략 10분에서 15분 정도 소요되게 됩니다. PSA 테스트는 별다른 준비물 없이 시스템 바이오스에 내장된 diagnostics 메뉴를 이용해서 테스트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